스물한 명의 여자 진행자들과 함께 했었습니다.
대단하네. 정말 대단해.
정말 대단하네요.
아, 무려 제가 십팔 대 여자 엠씨였어요.
네. 그때는 무척 예쁘셨네요.
어우,
네.
완전 그 촌스러움의 극치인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저 이전에 이제 정말 열일곱 분의 선배님들이 계셨던 거고 그 이후로도 엠씨들이 계속 바뀌었는데 남자 엠씨는 안 바뀌었다는 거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단 한 명.
아니겠습니까? 한 명.
네.
허참 선생님.
이제.
바닥에 껌 붙여놨어.
<laughs> 아니, 오희경 선생님 그때 기억하세요?
첫 방송 때.
어, 첫 방송은 물론 기억하죠. 근데 그때 사실은 제가 굉장히 잘 나갔었거든요.
어. 어우, 당시에 최고였죠.
어, 보셨죠, 필름?
네.
괜찮았었거든요. 그치, 선생님?
정말 잘 나갔다고 얘기.
<laughs> 근데
아니, 어,
가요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막 그랬었어요.
예, 근데 어, 저는 뭐, 그, 그때 굉장히 맛자랑 멋자랑 했죠.
누구누구랑 같이 하셨었어요?
또 연예가 중계는 이계진 선생님하고 했죠.
음.
맛자랑 멋자랑은 제가 단독으로 진행을 했지만, 어, 그 다음에 이제 가족오락관, 이거 이제 처음 시작하는데, 와, 처음에 딱 오는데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물론 그때 일도 너무나 많고, 왜냐면 맛자랑 멋자랑 프로그램 자체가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출장에 낀 작품이거든요.
아이고.
그럼 언제 와가지고 뭐 프로그램을 하고, 그때는 음. 코디도 없는데 어떻게 의상을 준비를 하고 뭘 하고 그럴 경황이 없었는데, 그렇게 그냥 어마어마한 프로그램을 맡다 보니까 좀 경황이 없고 그랬었어요.
음. 그 남자 엠씨는 마음에 드셨어요?
남자 엠씨는 이제 연예가 중계는 이계진 선생님하고 이제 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사실 저는 그때 그 허참 선생님 이렇게 처음 뵐 때
허참. 예, 예. 네.
마음, 마음에 들었냐고 그냥 그거만 얘기해 그냥.
더블 엠씨를 한 경우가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더블 엠씨를 한 경우가 별로 없었어요.
그 당시만 해도.
그래가지고 그 생각만으로도 걱정이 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예. 그래가지고 그랬었죠.
아니 마음에 들었냐고 그러잖아.
네.
마음에 안 들었으니까 지금 그러는 거
응.
아니 그리고, 아니, 그리고 허참 씨,
아니야 지금.
예.
허참 씨, 글쎄 뭐 마음에 들고 안 들고 처음에 딱 보는데 사람이 그냥 올망졸망하고 생긴 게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예. 예.
올망졸망. 아, 근데 허참 씨는 인기가 많을 때였어요?
어, 그때 나는 허참 씨는 가수분인지 코미디를 하시는 분인지 잘 몰랐지.
예. 아니 우리는 우리는 저 티비씨 쇼쇼쇼에 정선희 씨하고 같이 하다가 일로 왔거든요.
저는 처음이고.
예. 그 처음으로 이제 영화배우 출신이니까 같이
근데,
예.
딱 하는데 누구냐?
어, 근데 처음에 그 공개 스튜디오에서 날 보더니 이렇게 이렇게 올망졸망 하셔가지고 어, 희경 씨?
음.
이러, 이러시는데 아예 아니 그래 아니 얼굴이 했는데 아, 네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어. 내가 언제 하면 어 유경 씨 이럴까? 예.
어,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맞아.
워낙 유쾌하세요.
친근감이 가고. 예.
그러니까요.
첫인상은 다 촉새처럼 보여.
아니, 정소녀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셨어요, 남자 엠씨가?
어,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
어.
이렇게 잘생긴 분이 오실지 몰랐어요.
어?
와.
네.
갑자기
아, 아니 내가 괜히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오, 이거 뭐야?
아이고.
지금도 사진 돌려보면 알지만은 카메라 어, 그때 당시에는 언더그라운드에서만 활동을 하시던 분이라서 아. 허참이라는 분을 전혀 몰랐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 아, 그 전 얘기구나. 근데 이제 어, 근데 이제 가족오락관에서 다시 만났을 때는 굉장히 푸근하고 오빠 같고 편안하고
이제 쇼쇼쇼 하기 전.
어.
저한테는 아마 어, 일생일대에 가장 큰 도움을 준 힘이 돼준 남자, 네,
그 정도로
왜요?
인 것 같아요.
이 그래 고마워.
네.
네 티비씨 쇼쇼쇼 때 예, 그, 그 지금 고인이신 이한필
그 시절부터 함께 하셨군요. 아, 네네.
그렇죠.
그
위키리 형.
위키리 선생님.
선생님이 이제 먼저 에, 진행하시다가 어, 돌아가시고 혼자 있을
네.
음.
때 외로우니까 누구 같이 옆에 있을 사람이 누굴까?
아.
<laughs>
그래서 허참이다.
어, 같이 하자고.
그래서 허참 해가지고 옆에 예, 외로울 때 나타난 이 비련의 남자.
외로울 때 나타난 사람. <laughs> 네.
그래 딱 보는 순간에 아, 나는 벌써 정선희 씨하고 같이 한다는 생각에 좀 솔직히 가슴이 두근두근했어요.
백마탄 남자지. 네.
오, 잘 나갈 때거든.
그런데.
네.